안녕하세요. 권중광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십구일 수요일 저녁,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눈발이 좀 날리고, 어, 날씨는 흐렸습니다. 아, 눈이 온다고, 어, 했었는데, 예보했었는데, 아, 낮에는 눈발이 좀 날리다가 뭐 눈이 그냥 그등들을 마는 것 같습니다. 또 밤엔 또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도 잘 지내셨죠? 오늘도, 어, 상당히 바쁘게 지내셨으라고 봅니다. 에, 오늘 보도해 드릴 것은, 에, 이달부터 기초연금을, 에, 이 점 오 퍼센트, 어, 인상해서 칠천오백 원을 인사, 칠천오백 원을, 어, 인상한다는 정부 방침이 나와서 그거에 대한 보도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달부터 기초연금 월 최대 삼십만 칠천오백 원. 어, 그러니까 작년도에는 삼십만 원 정도를 그 지급했는데 올해는 칠천오백 원을 에, 올려서, 어, 칠, 삼십만 칠천오백 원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이달부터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삼십만 칠천오백 원으로 인상된다. 작년 대비 칠천오백 원 인상하는 겁니다. 노인 단독 가구는 월 최대 삼십만 칠천오백 원, 부부 가구는 월 최대 사십구만 이천 원을 받는다. 보건복지부는 지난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 점 오 퍼센트를 반영해 이천이십이 년 기초연금의 기준연금액 단독 가구를 전년보다 칠천오백 원 많은 삼십만 칠천오백 원으로, 어, 정한 고시를 확정하고 이달 이십일부터 시행한다고 십구일 밝혔다. 이에 따라 현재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어르신 오백구십오만 명은 오는 이십오일 지급되는 일월 급여부터 인상된 기초연금을 받는다. 다만 국민연금 수령액과 배우자의 기초연금 수급 여부, 소득 인정액 수준 등에 따라 기초연금이 일부 감액될 수 있다. 부부 가구의 경우 월 최대 연금액은 사십구만 이천 원이 된다. 기초연금 제도는 어르신의 노후 소득을 보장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 칠월 도입됐다. 육십오 세 이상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가 지급 대상자다.
정부는 기준연금액의 실질 가치를 보장하기 위해 매년 전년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기준 연금액을 인상하고 있다. 기초연금은 주소지 관할 읍 면사무소나 동주민센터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다. 올해 기준으로 신청 가구의 소득 인정액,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서 단독가구 월 백팔십만 원, 부부가구 월 이백팔십만 원 이하이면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가 된다. 소득이 단독 가구에는 월 백팔십만 원 이하일 경우, 어, 지금 현재 기초연금을 이렇게 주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외국과 비교해서 어, 정부의 일방적입니다. 어, 미국이나 캐나다나 제가 다녀본 것은 어, 서방 국가는 대개 노인들이 퇴직해 가지고 어, 그 기초연금, 노, 노인연금으로 주는 것이 어, 선진국은 대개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십 세가 지나서 이제 학교 나와가지고 취업을 해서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 세금 낸 거를 중앙, 그 정부 중앙 그 컴퓨터상에서 전부 그 세금 낸 걸, 어, 다 그걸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정년퇴직하고 나서는 그 세금 낸 거에 따라서, 어, 그, 그 퍼센티지도 계산해 가지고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내고 한 사람들은 그 연금 주는 것이 금액이 많습니다. 뭐, 어, 제가 그 미국이나 캐나다 가봤더니 뭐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천만 원 이상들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받아서, 어, 그 노인들 때, 에, 뭐 그거 가지고 생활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뭐 하고 이렇게 합니다. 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살던 부모들이 캐나다 사는, 어, 자녀들이 이제 초청을 해서 거쳐, 거기서, 어, 그 영주권을 따면 그러면 세금 낸 기록이 하나도 없어도 한국 돈으로 한 팔십만 원 이상씩 나옵니다. 어, 정부에서 그렇게 통장으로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 서방 국가를 따르지 않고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세금을 얼마든지 내고 뭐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러더라도 그냥 일률적으로, 어, 그 노인들이 소득이 없으면 그 일정 부분, 그러니까 백팔십만 원 이하의 그 소득이 이렇게 적게 되면 그러면 노인 그 기초연금을 어, 삼십만 칠천오백 원 이번에는 이제 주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외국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같은 경우에 젊었을 때 회사 다니면서 세금 많이 냈잖아요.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에 뭐 그건 한 이십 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세금 많이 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 같은 걸로 계산하게 되면 그 세금 낸 걸 총 합산해서 퍼센트를 나눠 가지고 저한테 해당되는 그, 그 기초연금, 연금이 나옵니다. 그게 몇백만 원인지 모르죠. 그게. 그러니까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해서 세금을 많이 국가에 내라. 그 다음에 노인 됐을 때는 그거에 의해서 그 국가에서 세금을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 낸 걸 일부러 이렇게. 그래서 그거 가지고 노, 노후에 그거 가지고, 어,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어, 경치 좋은데 집 같은 거를 임대로 해서 그 임대로 살면서 그 연금 받아서 그러면서 생활합니다. 그래서 시-, 노후에 생활하는데 아무 걱정 안 하죠. 그 국가에서 그 세금을 내니까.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돈을 벌면 우선 세금부터 내라고 합니다. 세금을 많이 내면 그게 저축돼서 노후에 많이 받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노후에 그렇게 외국 같은 연금을 주지 않으니까 세금을 안 내려고 그러죠. 자꾸 뭐 <laughs> 빠지려고 그러죠. 그게 이제 외국과 한국과의 그 차이입니다. 그게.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어, 정부가 뭐, 어, 경제가 어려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쥐꼬리만큼 주는 거죠. 예. 뭐 최대 삼십만 칠천오백 원 주니까요. 뭐 껌값이죠. 껌값. 하여튼 우리나라도 외국 선진국을 따라서, 어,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일해서 국가에다 세금을 아주 그냥 우선 세금부터 내는 그런 시대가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내면 노후에 그 세금 낸 거를 계산을 해서 퍼센트를 계산해 가지고 그 사람 해당된, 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낸 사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세금 낸 게 총 세금 낸 게 뭐 몇 억을 냈다, 이억 냈다, 또는 뭐 오억을 냈다. 그럼 많이 낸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는 연금이 많다 이거죠. 이게. 그래서 그게, 그게 합리적이죠. 예, 그게 옳지 않습니까? 그게. 근데 우리나라는 뭐 어떻게 보면 주먹구구식이죠. 주먹구구식. 그래서, 아, 선진국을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어찌됐든지 올해는, 어, 기초연금, 그게 수입이 없는 노인들한테, 어, 최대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준다. 그리고 부부 가구는, 부부 같이 살 때는 사십구만 이천 원을 준다.
그러니까 어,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다르죠. 예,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받죠. 예. 근데 같이 부부가 살면 사십구만 이천 원이다. 이렇게, 예, 아시면 되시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에, 이것은, 어, 이달 이십 일부터 이렇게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노인들 계신 분들은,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처음 해당되시는 분들은 동사무소나 읍사무소에 가서, 어, 면사무소에 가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받게 됩니다. 아, 신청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 그렇게 아시면 되고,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저녁에는 여러분들 편안히 주무시고 또 내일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이었습니다.